이거 좋겠다. 네, 안녕하세요. 레디액션맨 임상훈입니다. 지금은 한 4시 반쯤 딱 되는데, 지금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운동 다니고 있는 학원도 또 쉬고 또 연장이 돼가지고 몸이 너무 근질근질 거려가지고 <laughs> 이제 좀 나왔습니다. 이게. 영화 리뷰 이제 올릴 거는 제가 인스타나 저기 페이스북 같은 데다가 뭐 올린 걸 보신 분들은 좀 짐작을 하실 거예요. 최근에 네이버에서 영화 구매 하나 딱 했던 거. 그러니까 영화 제목이 좀 독특한데, 시발놈 인류의 시작이라는 그런 영화입니다. 제목부터가 참 되게 거칠죠. 이거 백승기 감독님 작품이고, 그러니까 뭐 당연히 뭐 감독님 성함 딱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작품인데, 뭔가 제목이 일단 욕 같잖아요. 뭔가 근데 여러분 그 시발놈 하면은 뭔가 좀 그 제목이 욕 같다 보니까 약간 폭력 영화나 그런 걸 좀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등급이 일단은 미성년자도 관람 가능한 그 15세 관람가 등급이고요. 뭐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아이러니하게도 이 영화는 창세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다루고 있는 원시시대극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주인공이 최초의 인류다. 그래서 최초의 인류 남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시발놈인 걸로 딱 알고 있어요. 그 좀 되게 독특한 영화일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운동을 하고서 제 나름대로 포트폴리오를 좀 만든 다음에 그 영화를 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고양 종합운동장인데, 단지 경기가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아예 코로나 때문인지 지금 문을 좀 싹 다 닫아놨습니다. 자, 지금 일산 서구청 앞에 이렇게 아름답게 좀 꾸며진 거가 보이는데, 대체 운동기구는 어디 있는가? 이쪽에 있었던가 아니면 저 반대길에 있었던가 보이네요. 그런 게 보이는데 이렇게 딱 꽃 예쁜 거 보이죠? 근데 여긴 안 갈 겁니다.
이쪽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길로 갔을 때 약간 그 체육 그 뭐냐 그 체육 기구들 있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아, 참, 이 머리띠 한 거는 날 더울 거 생각하고 아예 그냥 벗어야겠다. 더울 거 생각하고 땀이 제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머리띠를 좀 했던 겁니다. 수건 들고 다니기 좀 너무 번거롭고 그래가지고. 아, 근데 조금 좀 뛰어야겠네요, 약간. 왜냐면은 이게 너무 안 뛰어버릇하니까 몸이 근질거려. 자, 여기 앞에는, 여기 지금 고양 농수산물센터 근처고요. 이 앞에는 CJ ENM 그 일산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각종 예능 프로그램들 많이 찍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영화는 안 찍나? 영화 찍으면 여기서 좀 나도 좀 일 좀 해보고 싶은데. 그냥 아, 지금 분명히 제 기억대로라면은 여기에 좀 그 체육시설, 저 뭐 그 운동하는 거가 있어야 되는데, 네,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이런 횡단보도에 신호등이 없어. 그래서 가끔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횡단보도에서는 신호등 없는 곳에서는 손을 들고 있기도 합니다. 아유, 걸음걸이가 참 불안정하구만. 스테디캠 같은 걸 사든지 해야겠다. 나중에 돈 벌어가지고. 아, 어디있지? 어딨지, 운동기구? 자, 여기 바로 CJ ENM 있죠? CJ ENM 일산센터. 이렇게 가로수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있죠, 여기 일산 제작센터.
빠바 빠바바밤 빰빰 빠바바밤 빰. 딴 데 있었나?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네요. 저기 한번 줌을 인 해보겠습니다. 저기 조금만 이렇게 보이시죠? 오케이. 자, 드디어 운동기구를 좀 찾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좀 운동 좀 하다가 들어갈 건데, 유튜브 영상이 너무 뜸하니까 이런 거라도 좀 한번 올려볼게요. 약간 아니, 이마박 너무 헝하고 지금 또 땀이 나가지고 이거 결국엔 해야겠네. 와, 근데 여기는 기구 설명법 같은 게 하나도 없었네요. 내가 딴 데 본 건가? 보통 이런 기구 같은 거 보면은 설명법이 뭐야, 자연학습장 이것만 있고 설명법이 따로 있던데, 전혀 설명법이 안 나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네요. 이거 코로나 예방 손소독제. 여러분들 코로나 예방 잘 하시길 바랍니다. 카메라 끄고서 발라야겠다. 와, 이게 들어서 쓰네. 지금 되게 휘청휘청거리죠? 이거 차라리 진짜 삼각대를 좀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저희 셀카봉인데 좀 많이 불안불안하네요. 네. 화면이 조금 삐딱하고 좀 수평이 잘 안 맞았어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 운동을 할 건데, 그럼 그거는 좀 잘 잘리겠네요, 이게. 이거 이제 어깨 운동하는 것 같아. 잘리겠네. 준비 운동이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이게? 야. 어깨 돌리기는 화면 좀 나오면서 하지. 못 보니까.
어우, 씨발. 뭐야, 뭐지 이거? 아, 들어올리는 게 아니네요, 이게. 뭐지 이게? 아, 이게 삼두 운동하는 건가 이게? 이게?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리 운동하는 것 같지는 않고 팔 힘으로 하는 것 같은데 등백은 좀 되는 것 같고요. 아, 이거 같은 사나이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다리는 힘 딱 빼고. 지금 어깨 쪽 좀 많이 되네요. 저쪽에 어깨 운동하는 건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배도 힘들어. 아, 이거 설명서가 없네. 난 들어 올리는 거 생각했는데 내리는 거구나. 이번엔 다리 좀 한번 들고 해볼게요. 배까지 힘이 딱 들어가는 것 같아. 오, 씨! 고! 오, 페인.
샤! 다르게 해볼까? 이거 의미 없네요, 이건. 다리 꼬고 한번. 오씨, 오, 더는 안 돼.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쉰, 셋, 넷, 오, 오, 존나 힘들어. 지금 소리는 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졸라 힘듭니다. 아씨. 넷, 다섯, 여섯, 이거 등쪽이 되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오씨. 오, 존나 힘들어. 오! 아니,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건가 보네요. 허리 풀어주는 건가? 어깨 풀어주는 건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이렇게 해주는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아씨, 아씨. 자, 이번에는 이게 체스트 프레스구나 이게. 아닌가, 내 키가 커가지고 이 가슴 쪽에 오는 건가? 어쨌든 이제 이걸로 뭐 좀 키가 작은 사람들은 어깨 운동을 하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사람들은 가슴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되겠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 씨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다리는 떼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진 않을 텐데 화면에. 한 일주일 정도는 이런 콘텐츠를 좀 가끔씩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뭔가 어디 찍는 생각을 안 하면은 하도 움직이질 않아가지고, 원래는 영화 유튜버지만, 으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씨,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또 한 1분 정도 쉬고 세 번째 세트. 어우, 많이 쉰 것 같은데 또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씨, 셋, 넷, 다섯, 오씨, 오, 일곱. 됐어요. 앵글이 어정쩡하지만 아니다, 제 얼굴 정도는 나올 수 있게 해줘야겠어요. 앵글이 어정쩡하지만 삼각대를 갖고 올 걸 그랬나 싶다가도 뭐 굳이 삼각대를 지금 갖고 나왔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막 그럽니다. 어쨌든지 간에 저건 이제 다리 운동이죠. 이거 레그. 이게 설명서가 없어. 그냥 알아서. 네. 옛날에 어릴 때는 제가 요거 절반까지 아마 못 갔을 겁니다. 천천히 이렇게 할게요. 천천히. 어이씨, 박자가 잘 맞아야 되는데. 존나 불안하다. 오씨. 들려, 들려, 들려. 오, 존나 무서워. 오씨, 들려. 발 뒤꿈치, 앞꿈치가 조금씩 들리는데 은근히 무섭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우리나라에 있는 체육 기구 중에 가장 위험한 기구인 것 같아요. 아씨, 맘만 먹으면 더 빨리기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자꾸 미끄러져. 이게 자꾸 미끄러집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제 발이 310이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렇게 좀 안 맞는 걸까요? 잘 모르겠네요. 아, 어 씨발 미끄러. 발 끝을 이렇게 딱 대고 해야겠다.
이게 좀 뱃살은 운동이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뱃살은. 아이씨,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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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망할 마스크 때문에 이게 뭐야, 숨차가지고. 오, 오, 씨, 오, 오, 오. 안 올라가. 다리가 안 올라갑니다. 아이야, 야. 뒤꿈치 들린다, 자꾸. 어이구, 무섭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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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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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오, 씨. 이것도 그냥 간단히 몸풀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코로나 시국이긴 하지만 이쪽이 잘 보이겠다. 그치? 집에서도 너무 빈둥대지만 말고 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모습 잘리네. 요즘 좀 돈 좀 있으신 분들은 뭐 게임기에도 저희 운동기구 연동해서 하시잖아요. 뭐 링피트인지 뭔지 그거 잘 하시고, 집에서도 다른 식으로 홈트레이닝 하시고 좀 그렇게 해야지 몸이 건강해지죠. 아, 영화 유튜브가 왜 헬스를 하고 있지? 아유, 카메라 의식하지 않고 잘리더라도 좀 제대로 허리 펴고 하겠습니다. 어우, 씨발. 숨차.
왕을 만드는 자 킹메이커, 웃음을 만드는 자 핑글레 메이커. 다음 가사가 뭐였지? 어우 씨발. 아, 아유, 끝. 아, 네. 아, 이렇게 지금 좀 운동을 해봤는데요. 저로서는 이제 평일날 다니는 합기도를 대체해가지고 그냥 일단 여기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뱃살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비록 시골이지만 좀 집안에서 그냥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또 운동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화 리뷰를 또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 포트폴리오, 제가 이제 3D 작업하고 있는데 그걸 좀 만들고, 감사합니다. 영어는 뭐 영어도 공부를 해야죠. 근데 영화 리뷰 콘텐츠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빨리 저도 구독자 1000명 넘고 수익 좀 얻고 싶어요. 사실 지금 직업도 없잖아요, 약간. 그러다 보니까 수익을 더 얻고 싶고, 나도 뭐 광고 그런 거 좀 하고 싶고 좀 그렇습니다, 저도. 근데 만약에 제가 광고를 한다고 하면은 고민이에요. 약간 일단 저는 광고인 건 일단 밝히는데, 만약에 광고를 누가 주신다고 하면 광고 영상인 거는 어떻게든 밝힐 텐데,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광고만 할지 아니면은 영화처럼 이렇게 또 광고를 하되 영화처럼 만들지, 그게 되게 고민이 되겠습니다. 어쨌든지 그건 누가 또 광고를 줘 봐야지 알지. 아직 주시는 분도 없는데 어떻게, 어쨌든 저는 그렇고요. 아휴, 힘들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당분간은 이렇게 가끔씩 운동하는 그런 것도 좀 올리게 될 것 같아요. 뭐 편집도 요건 대충 하겠지, 이건 또. 근데 물론 열심히 해야겠지만 편집도 대충, 그러니까 영화 리뷰 콘텐츠 만드는 거에 비해서는 좀 대충 할 텐데 그래도 좀 간간히 올려서, 그러니까 유튜브가 또 자주 올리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그렇게 어쨌든 좀 비교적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요거 또 채용 공고가 또 어떻게 떴던데 저 좀 지원하면 좀 면접이라도 보고 싶다 약간. 어쨌든 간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데 저 영상 보시는 분들 많이 또 힘들지만 힘내시고요. 어떻게 힘들어도 좀 힘 잘 내시고 잘 버티시고, 소리가 잘 들어가진 않겠지만 <laughs> 그리고 좀 신작 영화 좀 보고 싶네요. 약간 지금 신작 개봉한 게 있어도 코로나 이거 때문에 좀 걱정돼서 극장을 못 가는데 참 그래요. 어쨌든 저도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나리오도 쓰고 영화 리뷰도 만들고 애니메이션 그런 것도 좀 만들고, 그러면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